자, 일단 앞 경기가 너무나 치열하게 펼쳐지다 보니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사 강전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빨간색과 검정색 유니폼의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파란색 유니폼의
팀의 역할을 많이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공격적으로 느껴지고 나서서 한 형태를 한 선수가 잘 없는데요. 네.
자, 먼 거리에서 프리킥 그대로 골문을 노려보는데 높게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초장거리 슛이 들어갔어요!
자, 지금 이 장면 정말 먼 거리 그대로 골키퍼 키를 넘기고 골망을 갈라놓습니다. 일 대 영 앞서 나가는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입니다.
서진주가 여기서 불을 뿜습니다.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가 서진주의 프리킥골로 일 대 영 앞선 채 종료가 됩니다.
양팀 모두 정말 폭풍과 같은 템포로 경기를 풀어갔던 그런 전반전이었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도 육 대 일 승리, 세 번째도 삼 대 영 승리, 팔 강전에서는 삼 대 이 대역전극을 펼치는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였죠.
서울동산정산 과연 어떤 팀이 마지막 결승전 티켓의 주인공이 될지 남은 사십 분이 시작되었습니다. 왼... 회전이 많이 걸리지 않으면 뚝 떨어졌거든요.
네, 이번에는 조수빈이 다섯 골을 터뜨리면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좋은 시도를 보여줬고요.
길게 하지만 이 패스도 끊어냅니다. 포항여전고. 그리고 이 패스를 끊어내면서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가 서울동산정보산업고를 상대로 이번 대회 사 강전 지난 대회에 이어 복수에 성공합니다.
지난해 징크스를 완벽하게 깨버리는 경기를 보여주는 포항여전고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충북 예성여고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오늘 중요한 득점을 기록해줬습니다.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 서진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경기 이 프리킥 골이 정말 예술이었다라고 표현할 것 같아요. 그때 그때 임팩트 되는 그 순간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
공을 찰 때 그 느낌 혹시 어떤, 어땠는지 좀 기억나요?
짜릿했어요.
혹시 그런 먼 거리 프리킥에 대해서 따로 감독님이 주문했던 부분이 있을까요?
네.
어떤 부분을 좀 정확하게 지, 지시했나요? <laughs> 지금 인터뷰가 긴장이 되는 건지 아니면 결승전에 올라가서 승리의 기쁨에 도취가 된 건지 좀 궁금한데 어떤 게 조금 더 무서워요?
결승에 올라간 게 더.
그럼 인터뷰가 무서운 건 아닌 거죠?
네.
그렇다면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을 상대로 하는 충북 예성여고, 사실 강팀인 건 사실입니다. 조금 어떤 각오로 임하고 싶은지 좀 궁금한데요.
지금보다 더 플레이, 더 좋은 플레이 만들어서 결정력과 좋은 플레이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 결승전에 임하게 되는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 같은 팀 선수들에게 화이팅 하자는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카메라 보고 하시면 돼요. <laughs>
얘들아 수고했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해서 우승하자.
오늘 경기를 토대로 우승까지 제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포항여자전자고등학교 서진주 선수 만나봤습니다. 아직은 조금 쑥스러운 모습이 있습니다만 이 선수가 경기장에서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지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의 승장인, 승장인 이성천 감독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두는데 가장 큰 요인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에 있을까요?
저희들이 원래는 경기를 조금 짧게 짧게 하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경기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조금 역습에 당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오늘 좀 단순한 경기를 했습니다. 카운트 형태로 역습을 노리는 축구를 아이들한테 지시를 했는데 그 아이들이 잘 따라 해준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제 서진주 선수를 최고의 플레이어로 뽑았지만 감독님이 보시기에 서진주 선수를 제외하고 또 최고의 활약을 해준 선수가 있다면 어떤 선수가 또 있을까요?
저희 선수들이 뭐 전반적으로 다 열심히 뛰어줬는데 우리 그 측면에 상대편의 강채림 선수가 굉장히 그 드리블링이나 굉장히 좋은 선수가 하나 있어요. 그래가 그 백보금 선수가 사실은 공격수인데 디펜스를 사실은 측면에다 갖다 놓고 했는데 아주 적절하게 아이를 거기 그 맨투맨을 잘해가지고 저희들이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감독님이 오늘 이제 하프타임 때 라커룸 대화를 진행하실 때 저희가 지나가면서 봤었는데 조금 더 차분한 분위기의 라커룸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감독님만의 이런 지도 스타일이 있다면 어떤 것이 지도의 원칙일까요?
아, 저희들은 사실 시합 와서는 아이들한테 조금 좀 격려나 칭찬을 조금 많이 해주려고 노력하는데 사실 아이들이 조금 칭찬을 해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 받아주는 게 조금 소극적인 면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사실은 시합 왔을 때는 좀 아이들이 좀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도록 지도자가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은 방법인가 선택을 해보니까 칭찬하고 격려인 것 같아서 아이들도 좀 차분하게 칭찬하는 형태로 제가 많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칭찬과 격려의 힘이 오늘 경기 결승전까지 이끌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